아니 그냥 먹기도 하고. 어, 난 괜찮아.
아, 진짜요?
좋아? 잘
아 근데 산수. Interesting.
이거 뭐야?
산수?
음?
내 생각으로는 아니니까
응? 부활절 건가? 부활절?
응.
부활절.
부활절 때 계란 먹잖아.
생존기의 문제는 아닌데.
음. 계란이 아무 맛이 없는데 소금이라도 찍어 먹어.
맛있어요. 응.
근데 아, 다 먹을 거야.
어?
계란 다 먹어.
어?
맛있어요.
그 느낌이 좋아.
네, 잘 까지죠?
还可 以.
그 느낌 나도 좋아해.
음, 나는 같이 네, 그래서 사갖고,
까게 만들어서 만드셨네.
왜 부활절이 무슨 뜻이야?
사갖고 있더라고.
예.
부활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야.
죽은 사람은 일어나면 안 되고 막 살아나면 안 되는데 예수님 살아날 수 없어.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면 아, 나 어디서 가,
괜찮아요?
응, 괜찮아.
봤어.
봤을 때는 공기 안 좋아하고요?
십이로 나오는데 지금은 얼마?
예.
비벼봐봐. 이거 안에 소스 넣었거든?
이쪽 저기 있어?
음, 비비라고?
응, 밑에 간장 소스가 깔렸어.
음.
하나만 남겨놓고 비벼서 먹어.
음.
아, 이걸 잠깐.
소율이 안에 있어?
저 안에 있지?
어?
응.
와, 계란 요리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이가 또.
이렇게 먹어본 건 고자의 맛이야.
응.
맛있다.
아, 그래?
엄마.
응.
스미다가 마스구나.
응. 슈미나가 뭐뭐뭐뭐.
마스.
물 육백, <clears throat> 식초 육백, 소금. 이거는 저번에 계란 장조림 만들 때 썼던 거. 콩이랑 콜라비, 파프리카, 그리고 새송이버섯, 밑에 양파 깔려.
피클 만드는 거야?
음.
어, 이게 무슨 국물이야?
간장 국물이지?
간장에다가 그 야채 썰어서 넣는 거야? 피망 이런 것들?
이거는 음, 전에 했던 거고. 그래서, 응?
아, 그래서 이 무랑 이런 데 집어넣어가지고 피클 만드는 거구나.
음.
어메이징.
됐어요. 으쌰.
哦，我都喜欢的。嗯，不喜欢的有点。
더. 因为它是。
아, 그게 아니라 아빠가 먹어. 아빠 거는. 음, 좀 살아있는 그 정도 할 수 있지.
아버지가 좀 도와주셔야 될 거 아니야?
셋. 어. 내일 만나요.
더 많이 깨트려주세요. 많이 많이.
에이그 정말.
이거 껍질 이거 한 계란 한번 씻은 거야?
잔소리도 많네. 많이 씻었지. 이거 한 번 씻으면 어떡해.
삶은 다음에.
응.
이제 이거를 쓰지 말아야겠다.
<laughs>
물이 엄청 많이 남았네.
물 많이 남았어? 응, 놔둬. 엄마가 맛있게.
터졌어. 잘
오빠 봐봐. 오빠는 음! <laughs> 너무 실패지?
이렇게 하는 거는
갔는데. 근데 소스를 넣네?
밥 먹고 바로 가자. 시연이는 항상 걸리는 게 같은 거다.
어. 살다 보면 감기도 걸리는 것이고.
저도 걸려. 저도 걸려.
배에 바로 물이 물입니다. 오백이니까 이백사십오니까 다시 이백오십이라고 생각하고 오백을 하면 되겠지요. 아이고.
진짜. 너 혼자 사면은 도대체 할 싼 거 몰랐다니까?
어?
음, 달걀 갈게.
냉, 냉장고에 놔둬?
아니? 아주 잘 됐습니다. 다시 닫아야 돼요. 다시 닫은 다음에
그거 뭐야? 뭐? 우와, 너무 맛있어.
음, 그래서 똑같아. 식감.
나.
응. 오늘 진짜 더운 날인데 노는데 재밌더라. 맨 처음에 나.